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.
서울에 왔습니다. 제가 뭘 사러 왔을까요? 있었어.
다만 세부 구성과 관련해선 여전히 당과 이재명 후보 측이 논의를.
아니 대체 활성화가 뭔데? 뭘 활성화한다는 거야? 응? 그냥 하면 안 되냐? 왜 안 될까요? 지금 활성화를 한다는데 활성화가 뭔지 모르겠네. 무슨 활성화를 한다는 건지. 아이폰하고 아이패드랑 서로 지금 뭔가 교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되질 않고 있습니다. 활성화가 뭐냐고. 그래. 왜 활성화가 안 되지? 그냥 켜지면 안 되나 그냥? 저 신사동 가로수길에 있는 애플 진짜 매장 가서 아이패드를 구매했습니다. 아, 또 활성화할 수 없다고 나오네. 딱, 딱 자석 딱 붙으면 딱 안 떨어지죠. 아, 이거 배고픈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물어볼 걸 그랬네 가서. 아니 그냥 켜질 줄 알았는데 활성화라는 게 뭔지 모르겠네. 아, 얘네는 왜 이렇게 안 되냐. 원래 그냥 빡 돼야 되는데. 됐습니다. 활성화 풀렸어요.
아, 드디어 됐습니다. 됐어요. 아, 다리야. 그럼 저는 이만.
안산시 방아머리.